We are light, tell you the truth.
수능특강 1강 1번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 자, 한번 따라가 보자, 내용을. 내용 먼저 따라가고 난 다음에 우리가 변형 문제로는 어떤 문제 좀 추천하는지는 선생님이 그때 너희들하고 얘기를 하도록 할게. Your generous donations. 당신의 아주 관대한 후한 기부가 have made such a difference. 엄청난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그러한 큰 차이를 만들었다. 이 얘기는 큰 영향을 주었다는 거지. 누구에게? The lives of little children. 그 어린 아이들의 삶에 큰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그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이냐? Have been stricken with cancer. 암에 걸린 아이들이야. 암에 걸린 아이들에게 이 사람이 기부를 했나 봐. 그지? 그러면 이거는 왜 적었을까? 이때까지 그냥 기부한 거에 대해서 그냥 감사해서 적었을까? 일단 한번 쭉 읽어볼게. 아마 이게 배경 같은데. They might not know your names. 그들은 당신의 이름을 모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we know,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Know 다음이니까 명사절이지. 당연히 얘는 어디까지 가니? 여기 끝까지 가는 거야. 자, 참고로 미리 얘기를 하면 이글 같은 경우는 어법 조금 신경을 쓰면서 좀 봤으면 좋겠어. 그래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Many of our patients, 우리 환자들의 많은 많은 우리 환자들이 can run around, 뛰어다닐 수 있는 것을 이러한 햇빛 속에서 해놓고 여기는 이제 이거 분사구입니다. 분사구문 여기서 이제 콤마가 있잖아. 여기 being이 생략된 거야. being. 그래서 행복하고 그리고 carefree, 어떤 걱정이 없는 가운데. 그러니까 행복하고 걱정 없이 이렇게 햇빛 속에서 뛰어다닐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Because of you. Because of 다음에는 이렇게 명사 오잖아, 명사. Because 다음에는 주어 동사, because of 다음에는 명사. 그래서 당신 때문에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자유롭게 햇빛 속에서 뛰어다닐 수 있다는 거. 그거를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맙습니다. 이 얘기인가? 자, 그런데 now 이러면서 여기가 사실 이게 이제 배경을 싹 깐 거야. 배경을. 뭐 이때까지 후원해 주신 거에 대해서 참 고맙다. 이런 듯한 뉘앙스를 풍기면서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들어가는 거지. Now, as cancer research has progressed. 암에 대한 연구가 진전되어 감에 따라, 발전되어 감에 따라 we have the opportunity. 우리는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기회? 기회에 대해 설명하는 형용사적 용법이지. To introduce an exciting, 아주 흥분되고 그리고 newly proved, 새롭게 입증된 치료법을 소개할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왜? 이제 암에 대한 연구가 발전됨에 따라 이제 어떤 새로운 신약품을 개발을 했나 봐. 그런데 그 치료법은 promises to save even more young lives. 약속하고 있습니다.
훨씬 더 많은 어린 삶들을, 그러니까 어린 생명들을 구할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새로운 치료법이 앞으로 더 많은 환자들을 구할 것이다. 자, 그러면 느낌이 살짝 오지 않니? 이게 이제 어떤 새로운 정보잖아. 자, 이런 새로운 정보는 핵심 정보니까 일단은 표시를 하면서 한번 가보자. 기회가 있다는 거야. 새롭게 이렇게 입증된 치료법을. 그러면서 자, to get this treatment up and running this year. 이러한 치료법을 up and running. 자, 시행하기 위해서 이러한 치료법을 이제 시작해서 이제 running, 운영하기 위해서 이 뜻이지. 올해 올해 하기 위해서 부사 목적이다. We are hoping. 우리는 바라고 있습니다. 자, 이 글이 뭐야? 이거 목적이잖아. 바란대. 바란다는 게 이 사람이 진짜 하고 싶은 얘기 아니겠니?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제 주제문이겠지. You would consider supporting us with $10,000. 당신이 좀 고려해 줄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뭘 고려하니? Supporting us with $10,000. 1만 달러를 가지고 우리를 좀 후원해 줄 것을, 응? 그 후원하는 걸 고려해 줄 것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후원 좀 해주세요. 이 얘기야. 자, 그래서 이게 바로 주제문이 되겠다. 그러니까 답은 뭐겠어? 새로운 암치료법의 시행을 위한 기부금을 요청하려고. 5번이 답이 된다고 하겠다. 자, 일단 계속 가자. 그러면 그 밑에는 뭐냐 하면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메인이고 얘가 이제 메인이고 그 밑에는 이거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진술이 이제 펼쳐지겠지? To meet this need. 이러한 필요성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필요성이 뭐야? 바로 이 치료법을 올해 시행하려는 이러한 필요성을 충족시키기 위해 우리는 요청합니다. You make an initial donation of half that amount. 당신이 그 양의 절반의, 그러니까 그 절반의 양에 해당하는 초기 기부를 해줄 것을 요청합니다. 근데 여기 followed 나오잖아. 이 followed는 어디 밑에 붙냐 하면 이렇게 donation 밑에 붙어요. 그 첫 번째 donation. 근데 그 첫 번째 donation은 뒤따라와집니다. 뭐에 뒤따라오지? Final donation. 최종 기부에 의해. 언제까지? 11월 말까지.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그러니까 초기 기부에 이제 50%를 먼저 기부를 하고 그리고 11월 말까지 최종 나머지 그 잔금에 대한 기부가 말에 이제 뒤따라온다는 이 얘기지. 그렇게 뒤따라오는 그런 초기 좀 기부를 해줄 것을 요청한다 이 얘기야. 어? 그래서 뭐 이것도 이제 주제지, 주제지. 이것도 기부해달라 이거잖아. 기부해달라. 자, 그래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You will find your greatest reward. 당신이 당신의 가장 큰 보상을 찾게 될 것이라는 거. 자, 어디서 찾게 되겠니? In the knowledge. 지식에서 찾게 되겠지. 근데 이거 추상명사잖아. 추상명사. 근데 이 지식은 어떤 지식이니? 추상명사 다음에 바로 동격의 that절이 오는 거야.
이렇게 동격의 that절이 오면 뒤에는 완벽하게 오게 될 거야. 완벽하게. 자, 어떤 지식이냐? You have blessed countless young lives. 당신이 수많은 어린 생명들에게 축복을 주었다는, 이러한 어린 생명들을 축복했다는 그러한 지식에, 이 얘기는 축복했다는 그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도 당신이 가장 큰 보상을 얻게 될 것이다. 이 얘기지. 그래서 we thank you once again. 우리는 당신에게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For all, 모든 거에 대해서. 해놓고 여기는 명명동이지. 관계사절이 들어온 거야. 어떤 모든 것? You have done. 당신이 해온 모든 것. In the past, 과거에 당신이 해온 모든 것. 그러니까 이때까지 기부해 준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다 이거야. 그러면서 and appreciate. 그리고 또 감사합니다. 당신의 consideration. 당신이 이러한 새로운 요청을 고려해 주는 것에 대해서도 감사드립니다. 이러면서 마무리를 맺고 있겠다고 하겠다. 자, 그래서 뭐 답은 5번이었고 5번 뭐 찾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고 일단 이 글의 구조는 전체적으로 이제 이때까지 해온 기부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살짝 드러내면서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정보, 새 약을 개발했어요. 그러니까 당신이 좀 후원해 주는 것을 좀 바래요. 당신이 이렇게 후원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다고 하겠지. 자, 그래서 이걸 만일 변형 문제로 나온다면 선생님 생각에는 그 어법으로 조금 너희들한테 조금 접근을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먼저 선생님이 정리를 하고 어법이 있는 부분 어떤 부분을 볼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어법에 관련해 나올 수 있는 부분 빠르게 한번 살펴보자. 먼저 such a 혁명이지. 너희들이 알고 있어야지. such는 이게 한정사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such a 혁명의 어순을 가진다는 것. 그리고 보통 이제 시험에 나오는 게 이제 so가 나오게 되면 얘는 부사기 때문에 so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고 a 혁명의 어순을 가진다는 것. 물론 뭐 여기서는 형용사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such a difference 이렇게 나왔다는 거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관계사가 들러붙었는데 이 아이들이잖아, 아이들. 아이들이 걸렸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동태, 태 처리되어 있는 거 뭐 간단하게 살펴야 되겠고 오히려 요걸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아까 선생님이 독해하면서 언급했지. 이거 분사구문이라고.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be동사 다음에는 이렇게 형용사가 오잖니. 근데 이걸 만일 틀리게 낼 것 같으면 여기다가 이제 ly 부사를 넣어버리는 거야. happily. 그 다음에 carefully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틀리게 유도할 수 있는 거니까 조금 조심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이제는 너무나 잘 알잖아. because of 다음에는 전치사니까 명사가 온다. 그럼 because 다음에는 뭐가 온다? because는 뭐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가 온다. 요거는 뭐 잘 알 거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introduce an exciting 해가지고 이게 형용사가 이렇게 병렬이 돼 있는데 얘가 수식하는 게 이제 treatment잖아. 이렇게 명사 이렇게 앞에서 수식을 할 때도 이 명사, 수식을 받는 명사가 주어라고 생각하고 수식하는 형용사가 술어라고 생각해. 그러면 이러한 치료법은 사람들에게 막 흥분을 시키잖아. 그래서 이렇게 현재 분사 ing가 왔고 그리고 여기 proven 같은 경우는 이 치료법은 입증이 되어진 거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pp가 왔다라는 거 이것도 조심을 하자. 그리고 이거는 뭐 잘 알지? 비교급 강조부사. 이거는 워낙 많이 나오니까 선생님 뭐 말로 한다 그러면 뭐 뭐가 있니? Even, still, far, by far, much, a lot 이런 부분들 잘 체크하고 그리고 요거 consider 다음에는 이 consider이 항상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한다. 동명사. 우리가 동명사가 목적어가 됐을 때 이 동사의 성격은 좀 과거성을 지니고 있지. 왜냐하면 고려하다라는 동사는 왜 과거성이냐? 옛날에 자기들이 생각해 봤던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것들 중에서 이렇게 고려한다. 이런 의미인 거야. 그래서 항상 동명사 ing를 목적으로 취한다는 거 체크를 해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렇게 followed는 어디 밑에 들러붙은 거라고 했지? 원래 굳이 우리가 빠진 부분을 우리가 드러낸다면 이거잖아. Which is가 빠졌는데 이 which 관계사가 뭘 설명하냐 하면 바로 initial donation을 설명한다는 거. donation을. 그래서 그러한 초기 donation이 뒤따라온다는 거야. 최종 donation 그 기부에 의해. 당연한 얘기잖아. 그 뒤에 이제 마무리 donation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리고 11월 말까지 할 때 이렇게 by하고 until의 차이점 뭐니? By는 예를 들어서 11월 말까지 얘기하지. 얘가 11월 말이야. 그럼 뭐 예를 들어서 뭐 10월 말에 해도 되고 11월 중순에 해도 되고 아무 상관이 없어. 근데 until이 된다라고 하면 이때까지 그때까지 뭐 쭉 뭘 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by를 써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아까도 언급했지만은 추상명사, 추상명사 뒤에 that절이 왔어. 근데 뒤는 어때? 빠진 데가 없어. 이 얘기는 바로 보충절. 우리가 동격이라고 하는 동격의 that이라는 거. 뒤에는 완벽했다라는 거. 그거 정도 체크하면 어법 문제는 충분히 대비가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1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